전 세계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오후 여덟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저에게 들어온 새로운 소식은 전통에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들어야 할 내용이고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들어야 할 내용이고 그렇습니다. 시국 문제이고 정치적 문제이고 우리 국민들이 생각을 하고 지성인들, 지식인들이 들어야 할 내용이고 그렇습니다. 이 글은 현재, 어, 카톡을 통해 가지고 많이 전파되고 있는 글이고 그렇습니다. 제가, 어, 낭독을 하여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들에게 몇 가지만 묻습니다. 첫 번째, 지금의 무너진 경제 상황과 국제 왕따를 당하는 한심한 외교 상황과 국경을 폐쇄 못하여 계속 확산되는 중국 폐렴 공포가 만약 박근혜 대통령 시절이었다면 당신들은 지금처럼 입을 다물고 줄을 서서 마스크나 사면서 가만 있을 것입니까? 만약에 열일곱 살의 당신들이 자식이 중국 폐렴으로 죽었는데 음성이라고 위법 판정이 나왔다 해도 입 다물고 다음 날에도 마크, 마스크 사려고 줄을 서 계시겠습니까?
하나, 한마디로 말해서 한국 국민들은 보수 대통령만 나오면 짐승을 본 사냥개 마냥 사사건건 물고 늘어지면서 종북 좌파 대통령이 나오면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못하고 순해지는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둘째로, 지난날 장기 집권을 반대한다고 초대 이승만 대통령의 동상에 밧줄을 걸어 당겼던 그 청년 학도들은 다 어디로 갔고, 독재를 한다고 자기의 대통령을 총으로 쏘아 죽이던 그 민족성은 다 어디에 팔아먹었으며, 홀로 사는 여성 대통령이 세월호를 바다에 처박고 수천억대의 돈을 횡령했다는 거짓말에 속아서 탄핵하라고 부르짖던 그 정치가들과 국민들은 지금 다 어디에 있습니까? 셋째, 소련으로부터 나라를 구했고 북괴로부터 나라를 지킨 초대 대통령을 돈 한 푼 없이 외국으로 내쫓은 사일구의 시대를 뒤에서 조종했던 지도자들은 누구들이며 나라꼴이 사회주의 전체주의 독재로 가는 지금은 왜 모른 척 합니까? 넷째, 제일 못 살던 국민들을 배불리 먹게 하고 경제를 세계적 수준에 올려 세운 대통령의 발목을 잡으며 독재 타도를 외치는 학생 시위대를 거리 바닥으로 내몰던 사람들과 참가자들은 누구들이며 왜 지금의 독재는 못 본 척합니까? 다섯째, 박근혜 대통령의 없는 죄를 만들어서 무식한 국민들을 분노케 하던 한국의 언론 방송들은 국민들이 죽어나가는 지금의 상황을 왜 못 본 척합니까? 여섯째, 간첩들과 종북이들에게 속아서 세계가 존경하는 애국 대통령들을 내쫓아내고 제거하는 데 동조했던 국민들은 아직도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몰라서 입 닫고 거지들처럼 마스크 두 장을 사려고 줄이나 서고 있습니까? 그래도 한국 국민이랍시고 민증은 꼭 쥐고 줄을 서니까 자존감과 긍지감이 생기십니까? 생각이 있고 입이 있는 분들이라면 지금의 이 상황을 눈으로 보고도 왜 모르는 척 하는지를 탈북자들이 이 물음에 항변이라도 좀 해보십시오.
우리 이제는 좀 솔직히 말합시다. 이제라도 어떤 지도자와 당이 뒤에서 조직을 하고 모든 언론들이 국민들과 청년 학도들을 미친 듯이 선동하고 흥분시킨다면 당신들은 마스크를 사려고 줄을 서는 것이 아니라 청와대로 몰려가서 정권 바꾸자고 떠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대한민국 보수 우파들 속에는 그럴 만한 애국심과 능력을 가진 정치 정당과 지도자가 정치인이 없습니다. 운이 좋게도 해방 직후에는 북에서 내려온 사람들로 꾸며진 어, 서북 청년단과 김두한 같은 애국 청년, 애국 청년 조직들이 공산당을 반대하여 피로써 싸웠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공산화가 실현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 이후에는 지금까지 칠십여 년 동안 한국을 공산화시키기 위한 북한과 종북 반동들이 책동이 한순간도 끊임없이 진행되어 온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입니다. 바로 이것이 과거에 철없고 흥분하기 쉬운 청년 학도들과 우직한 국민들을 민주화 운동이라는 거짓말과 이 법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제가 좀 피하겠습니다. 공공 거시기 파리로 속여서 반정부 데모정부로 끌어내던, 끌어냈던 자들이 배후에는 항상 북한이 지령을 받은 간첩들이, 간첩들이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이제라도 국민 자신들이 자기 자식들의 미래를 위하여 정신을 차리고 바로 서야 합니다. 나라가 공산화되면 지금까지 쌓아놓은 모든 재산이 당신들의 자식에게 한 푼도 돌아가지 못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상은 지금 어 우리 그 동지들이 카톡으로 받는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한심하고 한심한 것은 미국과의 동맹을 차버리고 중국 공산당의 아가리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스스로 노예 생활을 하려고 하는 세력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 세력 왜 그렇게 하고 그렇습니까? 주체 사상, 주사파, 자주, 자주, 민족, 민족끼리 하면서 왜 다른 한족들, 이 지구상에서 가장 손자병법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가 속이는 것이 병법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잘 속이고 사기를 치는 그쪽에 왜 기어 들어가가지고 왜 그들 기득권과 같이 여기를 대한민국 자유국가를 통치하고 전체주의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합니까?
여러분, 지식인 여러분, 지성인 여러분, 전국의 청년 학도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고 생각하십시오. 왜 당신들은 저 전체주의자, 공산주의자, 공산주의자, 전체주의자 그 사람들의 선전 선동에는 따르고 우리 보수 태극기 부대 사람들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그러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미래의 권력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전통과 조상님들이 물려주신 전통과 가치는 지킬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 태어난 조상님들이 피를 흘리고 몸의 불구가 되고 전쟁에 참여를 하셨고 노동 현장에 계셨고 중동에 계셨고 월남전에 계셨고 그래서 만든 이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느 탄줌도 안 되는 특정 세력들이 오팔육 특정 세력, 오일팔 이후에 오일팔 엔진을 가지고 대학에서 운동을 한 저 북한을 따르고 있는 자들, 지금은 현재 그들은 북한이 약해지고 그러니까 그 전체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종주국인 중공을, 중, 중국 공산당을 따르고 있고 그랬습니다. 소련은 이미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고 지금 전체주의, 공산주의 이상한 체제로 만들어 가고 있는 왜 중국 공산당에 머리를 조아리고 그들이 종이 되려고 합니까? 여기 아스팔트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유튜브지만은 이런 목소리 남겨놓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는 표현의 자유가 있고 학문의 자유가 있고 그랬습니다. 왜 현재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의 집회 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 학문의 자유를 막고 모든 국가에서 허용하는 종교, 종교까지 탄압하고 그렇습니까? 왜, 왜 그래야 됩니까? 앞으로 이 국제사회 패권은 미국과 중공이 지금 한판 붙고 있는데 반드시 미국이 승리하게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전쟁을 하게 되면은 군수물자, 보급이 가장 중요한데 중공 공산당이 전쟁을 치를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국전쟁, 이 차 세계대전, 월남전 모든 전쟁을 통해 가지고 최근에 오십 년 동안의 전쟁을 통해 가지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군수물자를 가장 확실하게 될 수 있는 국가가 어딘지 알고 있고 그랬습니다. 중공은 그렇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작은 아스팔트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Victory 손익득이 여러분, 여러분 국민들한테 알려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만세, 한미동맹 만세. 감사합니다.